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나쁜 파쿠르는 아니었네요. <laughs> 뭐 나쁘지는 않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조금 약간 어려운 파쿠르. 아니 근데, 근데 이게 어렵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 이거 이 기술만 익히면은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리 박는 거에서 이제 한 칸 위 회오리 요런 거 간단한 기술만 배우면은 할 수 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어려운 파쿠르는 아니었네요. 네.